우리 중앙기독중학교는요, 2007년도 수원시 교육지원청의 정식 인가를 받아 개교한 특성화 중학교예요. 가정, 교회, 학교가 함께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양육하는 교육공동체로서 기독교 교육, 협동교육, 창의성 교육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특성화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중앙기독중학교의 세 가지 특성화가 우리 학교 생활에 어떻게 녹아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매일 아침 9시가 되면 담임 선생님과 함께 경건의 시간을 갖습니다. 하루도 빼놓지 않고 반복되는 큐티 시간이지만 반복되는 큐티를 통해 습관으로 형성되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학교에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기도하는 모임들이 있답니다. 한 졸업생의 도전으로 시작되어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매일의 점심시간 자율기도회와 현 학생자치회가 자발적으로 시작한 매주 화요일 아침 기도회를 통해 기도회 용사들이 모여서 가정과 학교 그리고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있어요. 매주 목요일 오후 3시 30분이면 학교 수업을 마치고 피곤한 몸이지만 뛰며 찬양하는 학생들의 자율예배가 열립니다. 이름 그대로 자율예배이지만 Must Worship이란 부제목으로 학생들에게는 마치 꼭 드려야만 하는 예배로 인식되어 있어요. 우리가 모두 이 예배를 통해 주중에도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학교에는 특별한 학급 형태가 있어요. 15명 한 학급, 소그룹 학급 운영을 통해 관계 중심 교육을 실현하고 있어요. 나를 알아주는 단 한 사람의 선생님이 있다는 것. 이 모토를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잘 이해하고 관계하는 방법을 배워갑니다. 우리 중학생들은 관심을 받고 싶어하고 나를 알아주길 원하거든요. 동성의 담임 선생님이 나의 마음을 알아주고 헤아려주면 감사가 참 넘치게 되죠. 열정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한순간의 설렘이나 뜨거움으로 생기는 열정이 아니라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해내는 힘을 기르는 교육을 다양한 스포츠 클럽 활동을 통해 배웁니다. 특히 남녀 축구부, 배구부, 남자 농구부 은사나눔 활동은 진정으로 끈기와 열정을 배우기에 훌륭한 스포츠 활동이죠. 우리 학교는 각 교과마다 다양한 활동을 하는데요. 각자의 수준과 진도에 맞게 공부하는 개별화 활동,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창작물을 만들어내는 활동, 주어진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공부하고 그것을 친구들에게 나누는 프로젝트 발표 등 다양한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배우고 가르치는 즐거움을 느끼며 스스로 가진 은사들을 여러 방면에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수업의 순서만 바꿔도 수업이 살아난다는 이론에 근거하여 미국에서 시작된 거꾸로 수업을 우리는 플립 러닝이라고 불러요. 이러한 수업의 혁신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스마트 기반의 수업 환경이 필요한데요. 우리 학교에서는 한 명당 한 대의 크롬북을 가지고 수업을 받고 구글 환경의 스마트 교실을 통해 더 이상 물리적 공간의 교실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경험하게 돼요. 스마트한 환경에서 학생들은 수업, 과제 제출, 수행평가 등을 꼭 교실이 아닌 곳에서 언제든지 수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교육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대항하기 위해 학생들 스스로가 학습 플랜을 세우고 그대로 수행하는 자기주도 학습을 형성하기 위한 스스로 학습 공동체, 줄여서 스학공이라고 불러요. 이 활동을 개교 초기부터 이어오면서 수많은 졸업생들은 우리의 스학공을 통하여 공부하는 방법을 익히고 올바른 학습 습관을 형성하게 되었다는 증언이 쏟아지고 있어요. 이처럼 기독교 교육, 협동교육, 창의성 교육은 우리 중앙기독중학교 생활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고 그것이 배움과 바로 연결이 되는 좋은 학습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중앙기독중학교를 허락하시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학생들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우리 중앙기독중학교에서 더욱 풍성한 배움이 많아지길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학교 중앙기독중학교로 오세요.